안녕하세요. 천안에 있는 현대전기상사 하성호 과장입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 또 핫한 아이템 하나 들고 왔어요. 자, 원형 직부, 엘이디 원형 직부죠. 예. 자, 요거는 상가, 아파트, 원룸 안 쓰이는 데가 없이 다 쓰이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자, 불을 하나 켜드릴게요. 자, 불을 켜시면 이렇게 환하게 비춰집니다. 자, 가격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게 저희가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요. 오프라인 매장에 공급하는 출고가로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자, 개당 사천 원이고요. 박스에 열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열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박스로만 출고가 가능합니다. 자, 박스로만 출고 가능하고요. 여기서 놓치지 마세요. 택배비를 저희가 해서 같이 포함해서 드리겠습니다. 택배비 포함가고요. 부가세도 포함가입니다. 택배비, 부가세 포함된 가격이에요. 잊지 마세요. 열다섯 개에 육만 원에 전국 택배 가능합니다. 자, 천안, 아산 인근 지역에서는 방문하셔서 우선 출고 가능하니까요. 천안, 아산 인근 지역 환영합니다. 자, 얼마나고요? 한 박스 열다섯 개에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전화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